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픽TV 강지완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채점 기준 3가지로 여러분의 성적을 IM2에서 IH로 올릴 수 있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채점표로 알려드리기 때문에 정말 딱 명확하고 기존에 알고 있던 모든 정보는 다 잊으시고 오늘의 정보 딱 3개만 챙기시면 여러분의 성적을 수직으로 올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시죠. 여러분이 가장 질문을 많이 주신 것 중에 하나가 IM2에서 점수가 오르지 않아요. 그래서 IH와 어떻게 다르죠? 라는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요. 오픽의 세부 진단서를 가지고 여러분께 꼼꼼하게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 세 가지 사항만 알면 확실하게 그 차이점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우선 오픽의 세부 진단서가 뭔지 알려드릴게요. 오픽 채점관들은 오픽의 채점표를 가지고 채점을 합니다. 그 오픽의 세부 항목이 있겠죠. 채점자는 오픽 수험생이 문제를 풀 때 발생하는 건에 대해서 체크박스에 체크하면서 성적을 매기게 되어 있는데, 그것을 일정 비용, 현재는 3만원인데요. 그것을 지불하면 여러분에게 제공해 줍니다. 여러분 시험을 볼 때 어떤 항목에 체크가 되어 있고 되어 있지 않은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채점표는 최종 성적이 유사하다면 거의 똑같은 채점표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여러분의 등급이 IM1이나 IM2인데 IH를 목표로 하고 있다면 어떤 항목에서 점수를 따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네, 그래서 이 채점표는 여러분에게 어떻게 공부를 하면 되겠다라는 확실한 가이드가 됩니다. 세 가지 항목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IH의 점수를 받은 채점표를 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첫 번째 있는 이 항목은 전 문항에 걸쳐 측정을 합니다. 시제를 측정을 하는데 이렇게 보시는 거와 마찬가지로 시제 항목이 6개나 됩니다. 위쪽에. 그리고 verb forms 하면 ing, 뭐 to부정사 이런 거 있죠. 그리고 logical sequencing 하면 논리적인 흐름을 하는지, 자세하게 말을 하는지를 측정합니다. 근데 이 항목에서 차이는 크게 나지 않아요. IM2와 IH는 이 항목에서 크게 차이 나지 않고 바로 두 번째 항목에서 많이 차이 나는데요. 자, 한번 보시면요. Speakers produces mainly 하고 여기 항목 중에 sentences가 있고 strings of sentences가 있고 connected sentences가 있고 skeletal paragraphs가 있어요. 이 항목이 뭐를 의미하냐면 첫 번째 words and phrases, 이 항목은 novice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문장을 할 때 네, 문장을 하지 못하고 그냥 한다고 했을 때 여기에 해당하고요. 그 sentences는 한 문장 한 문장을 말할 때 IM1에 해당하고요. 그리고 strings of sentences는 IM2, connected sentences는 IM3, 그리고 마지막으로 skeletal paragraphs는 IH Advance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IH나 Advance를 맞으려면 skeletal paragraphs를 맞아야겠죠. 네, 물론 모든 항목에 이게 적용되긴 하지만 첫 문항인 2번, 5번, 8번 항목에서 이 skeletal paragraphs를 측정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 나머지 시제 문제에서는 단락 단위를 나누기가 어렵기 때문에 현재 시제 문제에서 병렬된 구조의 서론, 본론, 결론을 잘 사용하는지를 측정하는 거죠. 자, 그러면 IM2와 한번 비교해서 보실게요. 지금 IM2가 나왔죠. 이렇게 IM2가 나왔고 strings of sentences 그리고 connected sentences 여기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strings of sentences는 연결된 문장이란 뜻의 두 문장, 세 문장을 쉬운 문장으로 연속해서 말할 수 있다 이고요. 이 샘플은 제가 한번 들려드릴게요.
Is a Korean family restaurant, one of family restaurants, and it is so large and there are a lot of seafood, so I really like it. Especially I like shrimp and crabs like that, so I often go there and eat a lot of shrimp, I think. It is so good place to go with my family or friends.
네, 잘 들어보셨나요? 꽤 괜찮은 흐름을 주고 말을 하고 있죠. 하지만 문장이 쉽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connected sentences는 접속사나 관계대명사를 사용하는 거죠. Which, when, where, if, although 뭐 이런 것들을 쓰는 걸 connected sentences라고 해요. 그러면 이 분은 IM2를 맞으셨는데 네, 원래는 IM3를 맞을 수 있죠. 근데 2를 맞았다는 것은 바로 11번에서 점수에 하락이 있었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거는 질문이 조금 덜 충실하게 나왔다라는 걸 알 수 있죠. Role play의 중요성이 여기서 부각되는데요. 같은 등급 범위가 나왔을 때 최종 성적은 role play로 성적을 매기는 겁니다. 예, 이 사항에서 내가 높은 점에 위치하더라도 점수의 하락을 role play를 통해 가져갈 수 있다. 예, 이 점을 조심해야겠죠. 그래서 첫 번째 큰 차이점은 문장 단위로 말하느냐, 단락 단위로 말하느냐 였고요. 그 해법은 현재 시제를 물어보는 첫 문항의 묘사 문제에서 2번, 5번, 8번의 서론, 본론, 결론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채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가볼게요. 예, 두 번째로 중요한 사안은 IH의 심사 기준에 보면 예기치 못한 문제 상황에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채점 기준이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when confronted with unanticipated complication, 예기치 못한 문제 상황에 직면했을 때. 자, IH를 보시면 IH에서는 struggles, 어려움을 겪긴 하지만 succeeds in addressing the situation, 상황을 잘 극복하고 있다, 해결하고 있다 라고 나와 있죠. 이거는 12번의 role play에 해당합니다. 자, 반면에 IM2를 함께 보도록 할게요. 네, IM2를 보시면 여기 attempts to address but unable to successfully resolve the situation. 여기는 두 번째 항목이 체크가 되어 있죠. 자, unable이라고 하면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황 해결을 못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12번에서 아, IH와 Advance가 나눠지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역시 role play의 차이가 성적의 차이를 가져왔습니다. 자, 이번에 보실 항목은 세 번째 항목인데요. 세 번째 항목은 바로 감점 항목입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면 여기 항목은 전부 감점 항목인데요. Intermediate High, IH의 경우를 보면 아래쪽 항목이 모두 체크가 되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주의할 점이 agreement, 수일치도 체크가 되어 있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IM2에서의 그 채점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M2고요. 자, 아래쪽에 보면 articulation 하면 발음의 명확성인데 R과 L이나 F와 P의 구별을 할 수 있느냐, 뭐 family 이런 거죠. family 해야 되는데 예, 그런 발음이 어렵고 RL, R 해야 할 때 L하고 L 해야 할 때 R하고 right, light 해야 되는데 거꾸로 하고 뭐 그런 거 있죠. 네, 그런 것과 여기 세 번째가 stress인데 요거는 강세입니다. 그러니까 단어를 utility 이렇게 해야 되는데 utility, important 해야 되는데 important 뭐 이런 거 있죠. Preferences 해야 되는데 preferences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실수를 하고 있는지를 측정하는 거고요. 그리고 측정될 때마다 표시를 해서 누적된 값에 의해 전체 항목에 표시가 되고 채점표에 기입된 항목에 의해서 최종 성적이 출력되는 형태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agreement도 표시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many하고 복수를 못 쓴다든지 one of the most famous singers 해야 되는데 one of the most famous singer 뭐 이런 오류를 하는 거죠. 오늘의 내용을 세 가지로 정리를 해보면요. 첫 번째, 단어로 말하느냐, 문장으로 말하느냐, 문단으로 말하느냐. 자, 특히나 이거는 2, 5, 8번에 해당한다고 했고요. 최종 등급은 role play에 의해 결정된다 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12번 문제에 succeed를 딱 찍혀야 되는데 unable에 딱 찍히면 이거는 IM2가 되고 succeed를 찍으면 IH나 Advance의 승급에 영향을 받게 된다. 네. Succeed 항목에 딱 체크가 되면 Advance나 IH를 두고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이때는 돌발 문제가 여러분의 성적을 좌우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채점 기준에 마이너스 항목 값이 있는데 그것은 articulation, 발음, 그리고 pitch, stress, intonation 인데 pitch, stress, intonation은 억양과 관련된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agreement, 수일치가 있는데 수일치는 뭐 동사의 수일치도 있고 명사의 수일치도 있는데 이 수일치가 돼야 일단 고득점으로 들어갈 수 있겠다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딱 세 가지의 항목을 정확하게 찝어드렸고요. 막연히 그냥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시험은 채점 기준에 의해 성적이 부과되는 거기 때문에 내가 항목을 달성하느냐 또는 마이너스 값을 받지 않느냐가 중요합니다. 무슨 뭐 말하기 시험에서 쪽집게를 해주느냐, 쪽집게라고 해서 뭐 비판을 하실 거면 괜찮습니다. 받겠습니다. 다만 채점 방식을 모르고 시험을 보는 수험생도 거기에는 책임이 따르기 때문에 여러분은 여러분의 소중한 성적을 채점 기준을 알고 잘 지켜내셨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옴지 여러분들 안녕!